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The train for Mokdong is approaching.
하이요. 아무도 없군. <laughs> 너무 더럽다.
안녕하세요. 한 번에 가져가겠습니다. 큰일 나겠다 싶은 거예요, 이거는. 그러게. 개인의 선택으로 지금 한다는 거잖아.
분장 끝! 저희는 지금 이 막 중입니다. 인터미션 끝났고요. 마가렛 부족해요? 아니, 붙었어요. 아, 붙었어요. 속눈썹 뿌리? 아, 저희 이거 나중에 브이로그에 살짝 넣어볼게요. 편집은 <laughs> 내년 중반쯤에 할 것 같아요. 네. 게을러서 아이에스에프피라.
음.
바이.
네.